자, 우리 친구들 12월 달 생일 파티 현장에서 너무 해주고 싶었는데 아쉽게도 비대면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너무 섭섭해하지 말고 대신 목사님이 먹어줄 거니까 <laughs> 섭섭해하지 말고.
미안해요, 우리 친구들.
네. 그래서 우리 일단 이거 제가 실수했네요. 자, 이거부터 하고 불 붙으면 바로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별히 비대면이라서 일반 초 말고 숫자초 한번 사봤어요, 우리 친구. 너무 예쁘지요? 숫자초 좋아하는 친구들은 부모님께 꼭 사달라고 말씀드리면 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몇 월 생이에요?
3월이요.
3월 몇 월?
5월.
5월? 나 6월. 3월이 가깝네.
네.
한번 후회요. 우리 친구들 아마 12월 생일인 친구들 좀 아쉬울 거예요. 그 아쉬운 마음 가득 우리가 뽑기로 우리 친구들 이름을 다 넣었어. 12월 달 친구들 이름 다 넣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항상 5명씩 뽑아줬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에 많이 안 뽑았는데 오늘은 특별히 10명의 친구들, 우리 예수님 생신이 같이 있는 날이기 때문에, 같이 있는 달이기 때문에 10명의 친구들을 3명, 3명, 우리 또 4명 이렇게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많이 안 뽑아줬었어요. 우리가. 오!
그래도 장녀 유서가 있으니까 우리 가장 <laughs>
외모는 제가 제일 동안인 거 아세요?
네, 알겠어요.
<laughs>
그러든지.
여기 이름 있는 거죠? 여기 뭉쳐 있었네. 제가 좀 섞어서 3명 연속 뽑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뽑히길 원하는 친구 얼른 기도하세요. 자, 하나,
빨리 뽑아요. 지금 치킨이 식어가.
둘.
기도했으나 미리 뽑혀있다.
목사님!
<laughs>
<laughs> 목사님! <laughs> 적응 좀 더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 다음, 자.
자,
목사님이 3명을 뽑았어요. 어우.
하나,
이 친구 이름이 오타가 아닌가?
둘,
<laughs> 오타는 아니길. 네.
셋. 뽑았습니다.
잘 뽑혔네요, 목사님.
자, 저도 뽑겠습니다.
목사님, 하나 주세요.
응?
여기 목장 이름이 바뀌었어요.
하나.
신금종.
아유, 한꺼번에 여러 개가 뽑혀. 둘, 셋, 네 개죠?
네.
네.
누가 누가 뽑혔을까 우리 친구들 궁금하지요? 오늘은 목사님 어떤 선물 보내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에게?
네.
제가 여러분에게 항상 비대면일 때는 카톡 선물로 보내줬었거든요.
내려놓.
근데 아직 안 살펴봤어. 뭘 보내줄지 내 머릿속에 전혀 없어.
추우니까 아이스크림 보내주면 어떨까요?
추우니까 아이스크림?
추우니까 아이스크림.
네.
아이스크림 추울 때 먹어야 제맛이에요.
안 그래도 어저께 저녁에 하임이 라임이 데리고 녹차 아이스크림 먹었거든요.
좋다.
이만한 걸 다 먹었어.
잠은 잤나요?
아, 그럼요. 잘 자요.
알겠습니다. 저부터 발표해 볼게요. 우리 전주현 선생님 목장에 김도후라고 적혀 있는데 김도훈 아니면 김도후 같은데 일단 전주현 선생님 목장 친구입니다. 자, 그리고 최수산나 선생님 목장에 류민준 친구.
어우, 류민준.
축하해요. 박혜길 목장의 손지한 친구 축하합니다.
우리 이주연 목장의 윤효린, 아, 이름 예뻐요. 신군주 목장의 전하엘, 김용희 목장의 최윤재 어린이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저는 나정현 목장의 장예린 어린이, 장예린. 그리고 남선미 목장의 강지유 어린이, 강지유. 그 다음에 김예슬 목장의 가운데 얘를 뺀 김슬. 네. 예. 그리고 김예슬 목장의 황하엘.
축하해요, 우리 친구들.
예, 축하드립니다.
오! 오!
예, 예. 오.
<laughs>
<laughs> 자, 우리 친구들, 10명의 친구들에게는 저희가 아이스크림, 진짜 아이스크림? 찐으로
BR, BR.
BR, 저희가 절대 PPL 홍보 아닙니다.
내돈내산.
우리 항상 내 돈으로 선물 나가요. 그래서 아이스크림 친구들에게 겨울이지만 먹을 수 있도록 카톡으로 선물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우리 이제 마무리 영상으로 우리가 어떻게 맛있게 먹는 걸 여러분 보여줄게. 보여줄게 달라. 미안해요.
원래 크리스마스라서 이렇게 멋지게 꾸며봤는데, 이 풍선이 생각보다 무게가 있었나봐요.
네.
갑자기 떨어져서 목사님 깜짝 놀라지 않으셨어요?
네. 아, 놀랬습니다.
목사님 발표하시는데 떨어져가지고 가슴이 철렁했어요.
네. 이거 좀 close shot을 잡아야 돼. 네.
<laughs> 보이세요, 우리 친구들?
이따가 편집부 크롭을 딱 해주세요. 그 부분만.
네, 여러분 대신에 저희 목사님 3명하고 간사님하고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슬퍼하지 말고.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 그러면 너무 슬퍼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딱 한 명만 뽑아서 치킨 보내줄까요, 한번? 12월이니까?
좋다.
맞아, 우리 새로 오신 목사님이
아니, 근데 여기 전체 아이들이 있어요? 아니면 12월 생일?
전체 12월 생일 다 있어요.
생일.
그
아, 생일
12월
중에 뽑는 거예요.
친구들에서만
네.
생일 친구들.
준다?
네, 그 중에서 한 명에게 치킨 보내주십시오.
아, 네. 안 뽑혔다고 막 울고불고 그러면 안 돼요. 예. 그냥 축하해줘야 돼요. 같이 기쁜 마음을 갖고.
두구두구두구두구. 누가 뽑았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찬양팀의 맹은찬!
오!
은찬아, 맛있게 먹어.
은찬이 매운 거를 안 좋아할 텐데 가장 매운 코스로 선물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만 먹을 수 있도록.
굳이 <laughs> 울면서 회개하면서 먹으라고.
굳이 가장 매운맛. 그치.
<laughs>
크리스마스 대림절 기간에 울면서 회개하려고 가장 매운맛 선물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12월인 친구들 좀 아쉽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 여러분 생일 축하를 했어요. 아쉬운 마음 뒤로 하고 또 크리스마스 있으니까 또 우리 즐거운 마음으로 또 크리스마스 기다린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12월 생일 친구들은 그런 목사님 선물을 못 받고 넘어가서 아쉬운데 오픈할 때 1월 생일 친구들과 함께 생일 축하해주면 어떨까요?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때 우리 준비된 과자 선물 다 나눠줄 테니까요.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요. 즐겁게 가정에서 예배 끝까지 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빠빠이.